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랑의 집에 사랑해요. 여러분, 혹시 저번 주에 달빛님이랑 같이 했던 슈퍼펭귄 게임 기억나시나요? 그 슈퍼펭귄 게임에 많은 펭귄 친구들이 있었어요. 그 친구들의 글씨체를 알아볼 거예요. 자, 그럼 먼저 펭구 글씨체 볼까요? 짠! 방금 그 검은 친구 이름은 파피피. 여러분, 이렇게 슈퍼펭귄 친구들의 글씨체 소개가 모두 끝났어요. 여러분은 이렇게 음, 뭐였더라? 이 슈퍼펭귄 친구들 글씨체 중에서 누구 글씨체가 가장 마음에 드나요? 댓글로 남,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다른 좋은 댓글까지 가득. 그럼 안녕!